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의 깊은 부분, 바로 동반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정에서 동반자는 마치 감정의 변화를 담은 결정체와 같습니다. 기쁨, 슬픔, 희망, 때로는 좌절까지 모든 감정을 함께 느끼고 나누는 소중한 존재죠. 특히 노년의 부부관계는 더욱 특별합니다. 은퇴 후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서로에게 더욱 깊이 의지하게 되죠. 하지만 오랜 시간을 함께한 만큼 어려움도 따르기 마련입니다. 변화에 적응해야 하고 심리적인 어려움도 겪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가 떠오르거나 의사소통이 부족해 오해가 쌓이기도 하죠. 사랑은 결코 완벽하지 않습니다. 쉬운 길도 아니죠. 하지만 결혼은 서로 간의 양보와 이해를 통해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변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하는 것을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죠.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공통의 취미를 찾거나 여행을 계획하는 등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을 통해 부부간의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각자의 개인 시간을 존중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갈등의 근원을 찾아 해소하고 서로의 꿈을 지지하며 함께 미래를 설계해 나가는 것이죠. 자녀 중심의 삶에서 벗어나 부부 중심으로 생활하고 서로에게 집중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서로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세요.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부 상담을 통해 객관적인 시각으로 문제를 진단하고 맞춤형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노년의 부부관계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가꿔나가야 하는 소중한 정원과 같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